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8월달 양띠분들 이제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자, 8월달 양띠분들도 정말 좋은 일 가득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그리스 신화타로는 8월달 양띠분들 어떻게 나왔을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심볼론, 조언으로 심볼론 8월달 양띠분들 어떤 조언 사인이 나왔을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나무 오라클 타로로 심리 8월달 양띠분들 어떤 메시지가 나올까요? 뽑았습니다. 그리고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어떤 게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오쇼젠으로 명상 8월달 양띠분들 명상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8월달 양띠분들 소울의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가 있을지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8월달 양띠분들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아, 에이스 펜타클이 나왔어요. 이거는 포세이돈이 이제 금덩어리를 들고 있죠. 새로운 찬스 기회. 굉장히 이거 그리스 신화 타로에서 포세이돈이 다 금이어가지고 먹는 밥그릇 막 이런 게 금이 전부 다 금이니까는 물도 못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막 다 금으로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한 게 있죠. 그래서 돈을 들고 있은 새로운 찬스 기회, 어떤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돈으로 인한 이거는 그 금덩어리니까 이제 가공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내가 새로운 찬스 기회를 거머쥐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심볼론. 아, 심볼론에는 이제 고해성사 카드가 나왔죠. 볼게요. 사수자리 목성에 토성에 염소자리죠. 이거는 신부님한테 고해성사죠. 옆에 이제 무릎 꿇는 분이 학자인데 이 학자가 굉장히 많이 배우신 분이죠. 조언에서 나왔기 때문에 상의해서 하라. 고해성사니까 자기가 그 죄를 지은 거 이런 거를 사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단독하지 말고 잘 의논해서 하면 어떨까 이렇게 조언으로 봐드릴게요. 나무 오라클 타로 보겠습니다. 아, 나무 오라클 타로도 즐거운 일이 있을까요? 셀레브리티 축하할 일이 있어요. 아, 정말 파스텔 개똥으로 정말 이쁜 나무 오라클 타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심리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라벤더가 나왔죠. 라벤더. 라벤더는 이제 오일의 어머니잖아요. 여기에서는 이제 양육이라는 키워드죠. 근데 여기에서 이 엄마는 굉장히 사회생활이 바빠서 자녀를 다 돌보지 못했죠. 그래서 어머니라는 사인이 나와서 차크라는 이제 사차크라죠. 사차크라. 나의 마음. 그러니까 내가 자랄 때 환경이 그 엄마의 손길이 안 닿을 수도 있고, 내가 엄마의 입장이라면 너무 바쁜 환경이 아니었나, 이렇게 내 가슴, 내 마음을 쓰담쓰담 해보세요. 8월 달에는 오쇼제 명상 보겠습니다. 아, 명상에는 창조의 왕이 나왔네. 창조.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그 포세이돈이 새로운 찬스 기회 금덩어리 펜타클을 들고 왔죠. 그러니까 명상에서도 창조니까 어떻게 창조로 내가 아이디어 뭐 좋은 기술, 남보다 못한 걸 먼저 발견하고 공포하고 그러는 거죠. 창조가 나와서 8월 달에는 바쁘지 않을까, 새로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메시지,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소울의 메시지는 Awaken, 눈 뜨세요 나왔어요. 눈 뜨세요. 자, 읽어볼게요. 새로운 세상에 눈 뜨세요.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아, 새로운 세상. 다 이제 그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이제 깨달음이 찾아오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세상도 있었구나, 이런 게 눈 떠질까요? 자, 볼게요. 8월달 양띠분들 에이스 펜타클이 나와서 새로운 기회, 찬스가 오니까 이 금덩어리를 잘 거머쥐어 보세요. 그리고 조언에서는 이렇게 고해성사가 나와서 혼자 단독으로 하지 말고 상의해서, 중요한 일은 상의해서 하면 어떨까 조언 봐드릴게요. 나무 오라클 타로에서도 celebrate 축하가 나와서 정말 이렇게 축하받고 축하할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리 내적 차크라는 4차크라서 4차크라 어머니 오일이 나왔죠. 라벤더, 양유. 그러니까 굉장히 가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옛날 이런 추억도 어머니의 입장, 자식의 입장에서 바쁜 엄마, 우리 엄마가 바빠서 나를 정서적으로 못 돌봐준 나의 이런 유년기 시절도 한번 그리워하시면서 나의 가슴 이런 걸 내면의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명상에서는 이제 창조가 나왔죠. 창조에서 내가 창조할 게 무한한 잠재 가능성이 있죠. 남이 못하는 아이디어, 기발한 재치 이런 게 떠오를 수도 있지 않나 보입니다. 그리고 눈 뜨세요 나왔죠. 우리가 모르는 게 굉장히 많죠. 수명이 길어지니까 배울 것도 많고, 이 나이에 뭐래 하시면 안 돼요. 라이선스랑 할 게 너무 많죠. 지금 나의 나이보다 10년을 빼면 되겠죠. 눈 뜨세요. 새로운 세상에 눈 뜨세요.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어떤 깨달음일까요? 깨달음도, 아, 이런 세상도 있었구나, 요거를 배워볼까, 이건 내가 왜 진작 몰랐을까, 뭐 그런 기타 등등이겠죠.
자, 8월달 양띠분들 타로카드 운세 봐드렸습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8월달에는 원하는 소원 성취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